24번은 열쇠가 두 개예요. 이것처럼 두 개예요. 하나는 밖에 고정 그 저기 뭐 bar end cap을 잠가주는 열쇠가 하나 있고, 하나는 옆에 이 측면에 주는 열쇠가 있어요. 근데 이 측면 열쇠는 안 열어도 돼. 일단 보세요. 이걸 빼보면 역시 마찬가지로 구조 원리를 하세요. 아까 4번처럼 이 안에 이걸 열으면 안에 육각 볼트가 보여요. 보이죠?
네.
네, 육각 볼트가 보여요. 이걸 열고 연 상태로 이건 드릴 이용해야 되는데 드릴을 5mm 육각 렌치를 갖다 이용해서 하면 역시 같은 원리예요. 돌리면 줄어들죠? 네. 하면 열죠. 네, 밀어주지. 이거 역시 별도로 브라켓하고 발을 갖다 잠가주는 게 없이 잠그면은 같이 물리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이거 끼면 끼고 원리는 똑같아요. 물리고 물리는데 벌려야 되죠? 벌리고 벌리는데 여기 보면은 양쪽 고무가 있어요. 고무가 잘 빠져요. 이거는 잘 끼고 이 안에 물리세요. 물린 다음에 역시 이 하단 부분이 이 꺾여진 부분, 이게 수직이 아니기 때문에 기울어졌기 때문에 맨 끝에 부분에다 한 다음에 얘를 위에 고무를 누르세요. 이렇게 끼세요. 이렇게 손으로 잡고 좌우 길이 맞춰야 되고 반드시 하단 고무를 먼저 껴야 돼요. 여기도 구멍이 있기 때문에 하단 고무를 먼저 낀 다음에 일을 해야 돼요. 양쪽에. 그런 다음에 이거를 이 고무를 갖다 여기를 잡고 누르면서 조여버리면 돼요. 조여버리면 조여지는데 이게 약해요. 그래서 얘를 갖다 할 거면 할 때는 드릴 강도를 좀 세게 해서 조여버리면 되는 거예요. 보세요. 고정됐죠? 좀 흔들리지? 그럼 좀 더 강도를 세게 해서 10 이상은 넘지 마세요. 10 이상이 넘으면 이 안에 있는 볼트가 마모가 되기 때문에 강도를 갖다가 드릴 강도 10 이상은 넘기지 말라고요. 알겠죠? 역시 고정이 됐어요. 어렵지 않죠? 이건 고무, 중요한 거는 얘는 고무가 쉽게 빠지기 때문에 얘를 잘 마무리하면서 조이면 돼. 이렇게 해서 마무리 돼. 알겠죠?
네.
됐어요. 그리고 닫고, bind cap 닫고, 여기다 고무 끼고, bind cap 닫고, 오케이?